장민호의 값비싼 결혼 반지. 결혼식은 누구에게나 인생에서 중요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특별한 의미를 지닌 기념품으로 그날을 기억하는 소중한 순간이다. 장민호에게 있어 그가 선택한 결혼 반지는 단순히 물질적인 가치뿐만 아니라 깊은 의미를 담고 있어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다. 장민호의 결혼 반지는 정교하고 독특한 스타일로 디자인되었으며 화이트 골드와 고급 다이아몬드와 같은 희귀한 재료가 사용되었다. 이 반지는 유명 브랜드에서 특별 주문 제작된 것으로 최고 수준의 장인들이 참여해 완성도를 높였다. 완벽하게 세공된 다이아몬드 한 알 한 알은 영원한 사랑과 완벽함을 상징하며 장민호가 아내에게 선사하고자 하는 마음을 담고 있다. 단순한 장신구를 넘어 이 결혼 반지는 사랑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장민호에 따르면 그는 디자인 스타일과 아이디어를 선택하는데 많은 시간을 들였다고 한다. 반지의 모든 디테일은 정교하게 다듬어졌으며 섬세한 조각선부터 내부에 새겨진 비밀 메시지까지 그의 신부를 향한 존중과 깊은 애정을 나타낸다. 이 반지는 화려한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어마어마한 가치로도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보도에 따르면 이 반지는 수만 달러에 달하는 가치를 지녔다고 하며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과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장민호는 이를 과시로 여기지 않고 단지 자신의 큰 사랑을 배우자에게 표현하는 방법일 뿐이라고 설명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저에게 이 반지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그녀를 위한 평생의 사랑과 존중의 약속입니다. 결혼식 날 장민호가 반지를 신부의 손에 끼워줄 때의 순간은 참석한 모든 사람의 마음을 울렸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진심 어린 제스처와 경건함을 느꼈다. 반짝이는 결혼 반지는 두 사람의 아름다운 사랑의 증표이자 새로운 행복의 시작을 상징했다. 결혼식 후 장민호의 값비싼 결혼 반지의 사진은 곧 소셜 미디어에서 빠르게 확산되었고 팬들의 큰 관심과 화제를 모았다. 많은 이들이 단순한 물질적 가치를 넘어 이 반지가 대표하는 깊은 의미에 감탄을 표했다. 장민호에게 있어 이 반지의 진정한 가치는 금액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내를 위한 사랑과 헌신에 있다고 한다. 장민호의 값비싼 결혼 반지는 단순한 화려한 장식품이 아니라 아름답고 견고한 사랑을 상징하는 소중한 기념품이다. 이는 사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질이 아닌 두 사람이 서로에게 진심으로 주고받는 감정임을 상기시켜준다.